네, 용신격국론 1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신의 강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유력과 무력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었죠. 유력, 무력. 뭐라 그랬습니까? 유력이라는 것은 뿌리가 강하다. 그죠? 뿌리가 강하다. 그 다음에 무력이라는 것은 뿌리가 약한 것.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예를 들어서 칠살격의 사주에서 식신이 제살하는 형태, 그걸 우리가 칠살식재라 그러죠. 칠살격이라는 흉신격을 식신이 말하자면 역용하는 거죠. 식신을. 그러니까 식신이 칠살을 제복하는 거, 요거를 칠살식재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칠살식재격의 사주에서 <clears throat> 용신도 강하고 또 제살하는 식신도 강하고 일간도 강하면은 극히 귀한 명이 된다 이렇게 자평진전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요 사주가 예죠, 그죠? 요 지금 칠살격이죠. 6월의 을목이니까 거기에 이 칠살을 요 식신이 제복하는 칠살식재격이죠. 이 경우에 이제 칠살이 이 힘이 강하죠. 유축회지에서. 그죠? 그 다음에 식신도 약하지 않습니다. 요 해묘 목국의 생을 받고 비견 두 개의 생을 받고 있잖아요. 그죠? 식신도 강하고 일간도 당연히 왕하죠. 그죠? 요렇게 뿌리가 깊죠. 비견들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뭐냐 하면은 이 사주는 그 신강 일간도 강하고 살강, 그러니까 용신 칠살도 강하고 식강, 상신 식신도 강하다. 이렇게 삼자가 모두 균등하게 강하면은 아주 대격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칠살식재격 같은 데서 용신이 약하다면, 즉 칠살이 무력하다면 이게 이제 식신으로 제살하는 공이 적어요. 공을 세운다 그러죠. 우리가 공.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이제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장군이 있는데 옛날 싸움이라고 생각하면 장군이 적의 그 강한 놈, 적장을 물리쳐야죠. 그죠? 적장과 싸워서 적장을 거꾸로 틀어야 이 장군이 공을 세운 거지. 거기에 그 졸개 하나 장군이 이렇게 처치했다고 해서 장군이 공을 세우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상대가 강한 그 경우에 내가 공을 세운다. 이렇게 약하다면 칠살이 약한데 식신이 재복하면은 오히려 이 칠살의 통변성에 해당하는 뭡니까? 칠살의 통변성이 뭐예요? 명예라든지 직위, 그 다음에 육친으로 말하면 여자에게 남편이고 남자에게 자식이잖아요. 그죠? 요거에 말하자면 덕이 없다. 요거를 얻기 어렵다. 이런 게 되죠. 이게 아주 심해지면은 칠살이 약한데 식상이 아주 강해가지고 칠살을 이렇게 무참하게 이렇게 극해버리는 걸 뭐라 그럽니까? 제살태과라 그러죠. 제살태과. 제살이 너무 지나쳤다. 그러면 진법무민이다 그랬어요. 진법무민. 많이 들어보셨죠? 제살태과하면은 진법, 진, 다할 진짜죠. 법이 없이, 그 무민, 법이 다해서 백성이 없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무법자가 된단 말이에요. 무법자. 굉장히 나쁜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용신이 이 뿌리가 있어야 된다. 유력해야 좋다 이런 말이죠. 이 같은 논리가 양인격에서도 성립할 수 있죠. 우리가 양인격에서 양인하고 월겁격, 요거는 그 격과 용신이 동일하지 않죠. 격이 용신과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양인격 월겁격은 격은 양인격 월겁격이지만 용신은 뭐가 돼요? 관살이 되죠. 그죠? 칠살이나 정관이. 그러면은 이 용신도 뿌리가 약하면은 좋지 않다. 공을 세울 수, 이 용신이 양인을 제대로 극제할 수 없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임철초라는 이 사람, 적천수 천미라는 책, 유명한 책이죠. 중국 청나라 때 그 사람인데 그 우리나라에서 아주 많이 공부들을 하고 있죠. 그 책에서 이 사람이 이제 이런 예를 들어놨어요. 자기 사주하고 조정에서 높은 벼슬을 한 사람하고 비교를 해놨는데, 요 두 사주가 다른 게 뭐예요? 똑같아요. 형태가. 요 글자만 달라요.
하나는 사고 하나는 축이죠. 요 형태는 지금 요 5월의 병화니까 양인격이잖아요. 그죠? 양인격인데 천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요게 정관하고 칠살이 있는데 정관을 식신이 합거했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합관유살이죠. 그죠? 합관유살. 아주 좋은 형태예요. 이거는 양인격이 합관유살되면은 이 칠살이 용신이 되죠. 그렇죠? 용신이 되죠. 그러니까 아주 멋진 사주가 된 거죠. 근데 왜 임철초는, 임철초가 아주 역학자로서 그래도 많은 업적을 남겼지만 실제 이제 벼슬은 못한 거죠. 그죠? 벼슬을 못하고 본인이 스스로 이제 그 조상의 업을 잊지 못하고 자기가 그렇게 인생을 편안하게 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벼슬을 했으니까 굉장히 귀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이유가 뭐냐 이거죠. 임철초의 용신 임수는 여기만 뿌리를 내리고 있죠. 그죠? 여긴 뿌리가 안 되죠. 근데 이 벼슬 한 사람은 용신이 두 군데 뿌리를 내리고 있죠. 요 차이라는 거예요. 물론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요 사주가 조금 조열하죠. 그죠? 요게 이제 조후를 좀 이렇게 맞춰주는, 조후를 충족시켜주는 이제 그런 추가적인 길작용도 있는 거죠. 어쨌거나 이 용신의 뿌리가 강하고 약한 게 이렇게 큰 차이를 나타낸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용신의 뿌리, 어떤 글자의 천간에서 작용하는 글자의 뿌리를 어떻게 유력한가 무력한가를 볼 것인가. 그게 이제 설명되어 있죠. 자평진전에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그 지지에 통근해서 뿌리를 둘 때는 어느 지지나 중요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월령의 뿌리를 두는 게 제일 강하지만은 다른 지지, 그러니까 연지, 일지, 시지의 뿌리를 두어도 그것은 뿌리가 된다. 즉 지장간의 뿌리, 지장간의 그 오행, 지장간에 있는 그 나와 천간에 있는 글자와 같은 오행이 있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그죠? 그래서 뿌리가 강한 순서가 지장간 중에 당연히 본기가 제일 강하겠죠. 그죠? 정기. 정기의 뿌리를 두면 제일 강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라 그랬어요. 여기. 예. 첫 번째 지장간 글자죠. 그죠? 여기. 그 다음에 중기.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천간의 비겁이에요. 천간의 비겁도 없는 것보다 당연히 낫죠. 그죠? 그래서 이 천간의 비겁이 과연 얘네들은 뭐 확실하게 뿌리가 되는 거고, 천간의 비겁이 뿌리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부연은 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뭐라 그랬냐면 천간에서 두 개의 비견을 얻는 거, 두 개의 비견을 얻는 것은 지지에서 한 개의 여기를 얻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세 개의 비견을 얻는 것은 지지에서 장생이나 록이나 그 왕지 요거를 얻는 것보다, 요거 한 개를 얻는 것보다 비견 세 개를 얻는 게 약하다 그랬어요. 요 비견 세 개를 얻어서 굉장히 강할 것 같지만 천간의 비견은 지지의 장생이나 록이나 왕지 한 개보다 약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비견과 겁재는, 비겁의 도움은 친구의 도움과 같고, 그죠? 그 뿌리를 내린 도움은 이거는 가족의 도움과 같다. 우리가 친구가 아무리 친해도 술 사고 밥은 사주지만 돈은 안 주죠, 그죠? 그러나 가족은 내가 굶어 죽을 위기에 가족은 나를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죠? 결론적으로 이 용신의 강약은 지지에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뿌리를 두지 않으면은 매우 위험한 경우들이 많죠, 그죠? 특히 관살을 쓰는 경우에는 어때요? 일간의 뿌리가 중요하죠, 그죠? 일간의 뿌리. 일간의 뿌리가 매우 중요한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강약을 따질 때는 용신의 강약뿐만이 아니고 운에서 오는 그 글자의 강약도 따져요. 그러니까 운에서 그 어떤 글자가 들어올 때, 천간의 글자가 생극제화를 하기 위해서 들어올 때 힘이 있게 들어오느냐, 힘이 없게 들어오느냐, 그것도 이제 따져봐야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계두, 절각 이런 말 하죠. 그죠? 계두. 계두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경인, 금이 들어오더라도 뭐 경인이라든지 신묘라든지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이제 요게 약하게 들어오는 거죠. 절지니까, 그죠? 그 다음에 절각은 어때요? 절각은 다리가 끊어진 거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지지에서 천간을 극하는 형태죠. 갑신이나 을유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이제 요 갑을이 약하게 들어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경신이나 신유로 들어오면 이제 요거는 요거의 작용력이 더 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강약을 살필 때는 이제 이런 계두와 절각도 같이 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용신의 강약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